성경 말씀 마태복음 23장 10절에서 12절입니다. 신약 39쪽입니다. 또한 지도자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의 지도자는 한 분이시니 곧 그리스도시니라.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니라. 아멘.
오늘 제가 여러분과 나눌 그 말씀의 제목은 꼴찌가 1등이다 입니다. 따라해 보겠습니다. 꼴찌가 1등이다. 꼴찌가 1등이다. 우리 학생들은 마음이 좀 가벼워지는 그런 말인데, 이 말은 지는 게 이기는 것이다는 말을 떠오르게 합니다. 하지만 선뜻 동의하기가 힘듭니다. 꼴찌가 1등이다 하는 이야기는 패자의 비겁한 변명이나 정신승리로 들리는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우리는 1등만 기억하는 사회에 삽니다. 우리 사회는 승자는 모든 것을 차지하고 패자는 모든 것을 잃는다고 하는 승자 독식을 하나의 정해진 법칙처럼 생각하는 가혹한 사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올림픽에 나가서 은메달을 받아도 금메달을 받지 못했다는 그 사실 때문에 상당히 불쾌해하고 또 정말 서글프게 우는 그런 선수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외국의 선수들은, 특별히 서양에 있는 선수들은 동메달을 받아도 운 좋게 자기가 메달을 받았다는 것에 기뻐하면서 금메달을 받은 것보다 훨씬 더 좋아하는데, 우리는 은메달을 받고도 금메달을 받지 못한 패자가 되었다고 하는 그러한 생각 때문에 매우 슬퍼하고 그리고 나라를 잃은 것처럼 애통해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유치원 때부터 서울대 의대를 꿈꾸는 수많은 아이들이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가 위치하고 있는 대치동 주변에는 그런 아이들이 정말 많이 있죠. 그런 사회에 살면서 꼴찌가 1등이다라고 생각하며 사는 것은 부모에게나 아이들에게나 매우 우울한 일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꼴찌는 꼴찌가 아니겠는가, 그리고 1등은 1등이 아니겠는가, 어떻게 꼴찌가 1등이 될 수 있으며 1등이 꼴찌가 될 수 있단 말인가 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기쁨과 영광은 열심히 노력해서 1등을 차지한 그 사람에게 돌아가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오늘 말씀의 제목을 꼴찌가 1등이다 라고 삼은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는 꼴찌처럼 남을 섬기는 사람이 될 때, 그러니까 가장 낮아져서 남을 겸손히 섬기는 사람이 될 때 진정한 1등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주신 교훈입니다. 예수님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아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복음을 보게 되면 당시 정치 지도자인 헤롯에게 여우 새끼라고 하는 그 말을 하셨고, 또 당시에 힘있는 부자들과 그리고 종교적인 권력이 있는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제사장들을 때때로 비판하실 때가 있었습니다. 이 비판은 그들을 바로 세우시기 위한 그런 예수님의 사랑에서 나온 것이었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비판하시면서 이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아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세의 자리라고 하는 것은 가장 권위 있는 율법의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모세 오경이라고 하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5개의 책을 썼다고 유대인들은 믿었고, 그래서 최고의 권위를 모세에게 돌렸는데, 그런데 그 모세나 앉을 자리에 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앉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적절하지 않은 자리에 자기를 너무나 높여서 모세나 앉을 수 있는 그 자리를 자기의 자리로 착각하면서 앉아 있다는 거죠. 실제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율법에 관한 한 자기들이 1등이라고 자신하면서 남들보다 자신을 높게 여겼습니다. 사실 그들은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일주일에 이틀이나 완전한 금식을 하고 율법을 많이 읽었으며 그리고 말씀을 많이 암송했고 기도도 많이 했던 사람들입니다. 이것은 분명히 칭찬받아 마땅한 좋은 일입니다. 문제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이런 행동을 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 위해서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즉 자신들이 율법을 많이 읽고 암송하며 오랜 시간 기도하는 것을 남들이 좀 알아주고 자신들에게 특별한 존경을 보내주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이 1등이라고 하는 사실을 수많은 꼴찌들에게 알리기를 바랬고 그 꼴찌들이 기죽어하는 모습을 보기를 바랬습니다. 그래서 율법을 써서 경문이라고 하는 그 경문함이 있었는데, 그것은 율법의 한 구절을 갖다 써서 손이나 이마에다가 검은색 상자로 된 그 상자를 거기에 가죽끈을 달아서 여기다가 손이나 손목이나 이마에다 감는 겁니다. 지금도 이스라엘에 가보면은 여기 이마에다가 검은색 상자를 매달고 다니고, 그리고 여기다가 손목에다가 검은색 상자를 메고 다니는 사람들을 보게 되는데, 문제는 거기에다 쓰는 그 끈이 얇은 가죽끈이었었는데 그 끈을 멀리서 볼 수 있게 넓은 끈으로 써가지고 멀리서도 그 사람들이 그 경문을 이마에 감고 손목에 감고 다닌다는 것을 다른 사람들이 보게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보면서 아, 저 사람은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는 사람이구나 하고 알아보게 한 것입니다. 또한 이스라엘 남자들은 예배를 드릴 때 우리나라 사람들의 스카프처럼 큰 스카프나 숄처럼 생긴 것을 갖다가 머리에다 쓰고 이렇게 예배를 드립니다. 그래서 예배를 드릴 때 율법 토라가 이렇게 두루마리로 감겨져 가지고 랍비에 의해서 토라 행진을 하게 되면은 거기에다가 자기 그 숄에 수술을 갖다가 갖다 대고 입을 갖다 대고 하면서 그렇게 예배를 드리는 한 중요한 도구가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달려있는 옷술들이 그 길이가 정해져 있는데 그것을 길게 해가지고 그 옷술을 보면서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이 상당히 신앙적인 사람이구나 알아보게 그렇게 일부러 눈에 띄게 옷술을 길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지나갈 때마다 랍비여, 랍비여, 선생님이여, 선생님이여 하고 자신들에게 존경을 표하며 절하는 것을 즐겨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말하는 것은 그대로 따라 지키라고 했습니다. 그들이 성경 말씀을 읽고 가르치는 것, 그것은 정말로 다 하나 빼놓을 것 없이 귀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다만 이 사람들이 하는 행동은 어떤 것도 본받지 말라고 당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위와 같은 행동들은 하나님께서 제일 싫어하시는 교만한 마음에서 나온 행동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이 마땅히 갖춰야 될 태도와 힘써야 될 일들을 두 가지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남들로부터 지도자라고 청함을 받지 말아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남들로부터 지도자라고 칭함받는다는 얘기는 우리가 남들보다 뛰어나다는 얘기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에게 들었던 첫 번째 죄는 바로 교만한 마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나도 지혜를 얻게 되면 하나님처럼 모든 선과 악을 분명하게 판단할 수 있는 그런 판단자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교만한 마음이 아담과 하와에게 들어왔고, 그래서 인류 최초의 죄를 짓게 됐습니다. 이런 교만한 마음은 여전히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 걸려 넘어지게 합니다. 그리고 그 교만이 가장 악하게 나타날 수 있는 곳은 교회라고 하는 신앙 공동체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당시에 정말로 그 교만한 사람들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다른 정치 지도자를 얘기할 수도 있을 텐데, 헤롯과 같이 악한 정치 지도자를 얘기할 수 있을 텐데, 하필이면 모든 사람들이 종교의 모델이라고 신앙의 모델이라고 생각하는 서기관과 바리새파 사람들을 들어서 말씀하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우리는 신앙의 연수가 늘어갈수록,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한 시간이 길어질수록, 그리고 교회에서 받는 직분이 많아질수록 우리는 자신이 특별한 사람, 즉 남을 이끌며 남의 잘못을 지적해서 고쳐주고 바로잡아줄 선생이 되었다는 착각에 빠집니다. 여러분, 영어의 하이어라키라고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하이어라키는 그 상하관계를 얘기하는 겁니다. 성직자의 상하관계, 그러니까 일반 신부보다는 주교가 훨씬 더 높고, 주교보다는 추기경이 더 높고, 그리고 그 모든 추기경 위에는 로마 주교인 교황이라고 하는 분이 훨씬 더 높고 해서 위아래를 분명하게 둔 것이죠. 그리고 사제와 일반 평신도를 갖다가 이렇게 구별해서 사제는 모든 사람의 죄를 용서해 줄 수 있고, 일반 평신도는 똑같이 신앙생활을 한다 할지라도 사제에게 고해성사를 해야만이 죄를 용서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도 바로 이 하이어라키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교회 안에 하이어라키가 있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하셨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 그 앞부분의 그 말씀처럼 전체적인 그 맥락 속에서 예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는 선생이 있어서는 안 되고 모두 다 형제고 자매였다고 그렇게 생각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분을 따르는 제자들이라면 지도자라고 하는 소리를 듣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신앙의 연수가 늘어날수록 우리는 자꾸만 남을 이끌고 싶은 그런 욕심이 생기고 남의 잘못을 지적해서 고쳐주고 바로 잡아줘야겠다는 생각들이 우리 안에서 강하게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남들이 이런 우리의 뛰어남, 종교적인 열심을 인정해 주기를 바랍니다. 매일같이 새벽 기도하는 것은 대단히 귀한 은혜입니다. 매일 새벽을 깨어서 기도할 수 있다면 상당히 중요한 일입니다. 매주일 한 번도 빠지지 않고 1년 동안 모든 예배를 드린다고 한다면 그 정성은 정말로 하나님 앞에 귀한 것이지요. 하지만 그것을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드리고 잊어버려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빠지지 않고 예배에 참석하는 것, 기도하는 것은 사람들에게 어떤 존경을 받기 위해서 하는 일이 아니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가 너무 크고 귀해서 그 은혜에 감사해서 드리는 작은 보답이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주님 외에 어떤 분도 높임과 칭송을 받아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가 남다른 헌신을 드리는 것을 다른 사람들이 알아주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칭송해 주기를 바랍니다. 그런 우리를 보고 또한 그분을 따르던 제자들을 보고 예수님께서는 지도자란 소리를 듣지 말라고 당부하셨습니다. 지도자란 소리 어떤 겁니까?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목자라는 얘기입니다. 목자. 목자나 지도자는 사실 오직 그리스도 예수뿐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높게 여겨서 우리가 누군가를 이끄는 지도자이고 우리가 목자라고 자부하는 순간 우리는 자신이 그리스도시고 그리고 하나님이시라고 주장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선생이 있어서는 안 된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모두 다 모여서 유일한 선생이신 그리스도께 배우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를 그리스도교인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다 형제요 자매이지 누군가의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 이 교회에 모여 있는 것은 아닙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강조하신 것은 큰 자는 작은 자를 섬겨야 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것은 대단한 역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는 작은 자가 큰 자를 섬기는 것이 너무나 상식적인 것이고, 그리고 누군가를 섬기고 있다면 이 사람은 힘이 없거나 아는 게 없거나 가진 물질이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일반적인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큰 자라고 한다면 작은 자를 섬겨야 된다라고 선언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을 적용해서 말하자면 1등은 꼴찌를 섬겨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아니, 작은 자를 섬기는 사람이 큰 자이고 꼴찌를 섬기는 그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1등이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1등이라고 자신을 높이면 우리가 낮아질 것이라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또 우리가 스스로 꼴찌라고 낮추면서 남을 섬기게 되면 하나님은 그러한 우리를 높이실 것이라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런 진리를 우리는 교회 밖에서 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서 너무 자주 잊고 살아갑니다. 우리의 가정 안에서도 우리는 1등만 되려고 하지 꼴찌가 되려고 하지 않습니다. 누군가에게 져주는 것은 자존심 상하는 것이고 누군가에게 잘못을 인정하는 것은 그것은 내 삶이 망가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른다고 하지만 예수님의 면류관을 쓰고 그리고 왕처럼 군림하는 그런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것을 꿈꾸지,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십자가를 지고 낮은 곳에 임해서 섬기고 그리고 모든 사람의 종으로 살아가는 삶에 관해서는 굴욕적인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그러한 삶을 저주하고 싫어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작은 자를 섬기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세움받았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작은 자를 섬기는 것을 잃어버리는 순간 우리는 예수님과 아무런 상관이 없는 사람이 되게 됩니다. 얼마 전 제47대 미국 대통령에 취임한 트럼프는 선거 기간 내내 Make America Great Again이라고 하는 구호를 계속해서 외쳤습니다. 모자에 써서 붙이고 또 가슴에도 붙이면서 그렇게 외쳤습니다. Make America Great Again이라고 하는 것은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트럼프라고 하는 사람이 위대하다는 말의 뜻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모르고 있는 것 같다는 얘기입니다. 그레이트라고 하는 단어를 미리엄 웹스터 사전에서 찾아보면 첫 번째 정의는 눈에 띄게 사이즈가 큰을 갖다가 그레이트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정의는 숫자가 큰, 숫자가 많은을 얘기합니다. 그냥 많은 게 아니라 엄청나게 많고 큰 것이죠. 그런 다음에 한참 내려가서 여섯 번째 뜻이 나오는데 그 성품이나 특성이 현저하게 뛰어난, 고귀한, 고매한 그런 뜻을 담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그레이트라고 하는 말의 그 뜻은 대부분 1번과 2번일 경우가 많이 있죠. 우리가 하나님이 위대하시다고 할 때는 전혀 다른 의미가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위대하시다고 말하는 것은 하나님이 인간에 비해서 키가 크거나 풍채가 크다는 뜻이 아닙니다. 또한 하나님의 숫자가 많아서 우리보다도 훨씬 더 숫자가 많은 분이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위대하시다고 하는 이유는 하나님은 의로우시고 그리고 홀로 그리고 존귀하신 분이시지만 죄인을 사랑하셔서 죄인에게도 자비와 긍휼을 베푸시고 가난한 사람, 힘없는 사람, 과부, 고아, 나그네를 지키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늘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가장 천한 인간의 모습으로 내려오셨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위대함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자기를 비워서 종의 형상을 입고 이 세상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겸손함, 자기를 비움 가운데 위대함이 있습니다. 낮고 천한 사람을 돌보고 그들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진정한 위대함이 있다는 것입니다. 즉 그 성품이 자비롭고 고귀하시기에 우리는 하나님을 위대하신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제47대 미국 대통령이 된 트럼프는 지난 4년간 미국 대통령으로 일한 경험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무엇이 위대한 것인지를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트럼프는 대통령에 취임하기 전부터 미국하고도 한참 떨어져 있는 그린란드를 미국의 영토로 만들겠다는 탐욕스러운 계획을 노골적으로 드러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 식민지 개척의 시대가 아니고 전쟁을 해서 다른 나라를 마음대로 차지하는 그 시대가 아닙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린란드에 묻혀있는 지하 자원과 여러 가지 지리적인 이점들을 갖다 생각해서 그린란드를 이제 미국 것으로 만들고 싶다라고 공언했습니다. 여러분, 어느 날 갑자기 경상도를 갖다가 미국 땅으로 만들겠다고 미국 대통령이 선언한다면 우리로서 얼마나 황당한 일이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일을 미국의 대통령이 아무렇지 않게 그렇게 벌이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오래전 카터 대통령 때 파나마 정부에게 영구적으로 소유권을 넘긴 파나마 운하를 다시 빼앗아 오겠다는 야심찬 계획을 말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가장 가까운 이웃인 캐나다와 멕시코에게 25% 관세를 수출 물품에 매기고 또 경쟁 국가인 중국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와 같은 우방 국가에도 높은 관세를 물리는 정책을 추진하겠다고 공언했습니다. 우리나라의 그 많은 전자제품 공장들이 멕시코에 있는데 그 멕시코에서 전자제품을 만들어 팔 때 이윤이 5%에서 한 10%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25% 관세를 물리게 되면은 사실은 만들어 팔수록 계속 적자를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수출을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이런 모든 정책, 트럼프가 지향하는 모든 정책이 지향하는 것은 다른 나라야 어떻게 되든 말든 미국만 부자 되면 그만이다 하는 정책입니다. 이것은 대단히 잘못된 결정이죠. 사람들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서로 돕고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나 혼자만 살아가는 존재는 생존할 수가 없습니다. 생존을 위해서도 남을 돕고 남과 함께 살아가는 것을 배워야 되는 것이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이 세상에 변하지 않는 법칙입니다. 여러분, 동물에 있는 몸에 있는 동물의 몸에 있는 모든 세포들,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그 세포들은 때가 되면 죽고 다른 그 젊은 세포들에게 자기의 자리를 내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다른 세포들이 자라날 수 있도록 기회를 줘야 되는 거죠. 그런데 어떤 세포는 때가 됐는데도 죽지 않고 계속해서 모든 양분을 다 뽑아 먹으면서 자기만 비대하게 커집니다. 그 세포가 바로 여러분과 제가 잘 알고 있는 암세포입니다. 암세포를 가리켜서 악성종양이라고 합니다. 악한 종양이라는 것입니다.
암세포, 그 세포가 윤리가 있을 리가 없는데 어떻게 암세포가 악합니까? 자기 자신만 알고 다른 세포들은 다 죽도록 내어주기 때문에, 그냥 놔두기 때문에 세포지만 악하다는 것입니다. 자기만 커지려고 폭발적으로 성장하다가 보면 자기의 숙주인 사람을 죽이게 되고 결국은 거기에 붙어 살아가는 자기도 죽게 되는 것입니다. 역사 가운데 미국이 가장 위대했던 때는 언제입니까? 그것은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살아간 것이 아니라 세계의 인권과 평화를 더 촉진하기 위해서 자신의 물질을 바치고 그리고 외교수를 발휘해서 전쟁하지 않고도 서로 화해할 수 있도록 돕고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자기를 희생하면서 다른 나라의 좋은 이웃, 좋은 친구가 되어줬을 때입니다. 그런 때 세계인들은 미국을 사랑했고 미국에게 박수를 보내고 미국을 위대하다고 칭송하고 아메리칸 드림이라고 하는 것을 꿈꿨습니다. 사실 미국은 항상 자기를 중심에서 살아가던 나라입니다. 우리나라가 한미 수호조약을 대한제국 때 맺었지만 일본에 우리나라가 넘어가게 됐을 때, 식민지로 팔리게 됐을 때 테스라 카프트 조약을 맺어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입을 다물었던 것이 바로 미국이었습니다. 제1차 세계대전과 2차 세계대전 때에도 미국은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 어떤 전쟁에도 참여하지 않는 것을 정책으로 삼았었습니다. 그러다가 독일과 일본이 자기의 미국의 상선과 그리고 미국의 영토인 진주만을 갖다가 공격하고 해치게 되자 어쩔 수 없이 참전하게 된 것입니다. 마지못해서 참전했지만 미국이 그 참전함으로 말미암아 유럽과 아시아의 평화를 되찾아주고 전쟁으로 폐허가 된 나라의 백성들을 가난과 배고픔에서 구하기 위해서 밀과 쌀을 원조하고 또 수많은 돈을 들여서 다리를 재건축하고 또 건물을 재건축하는 것을 도왔을 때 미국은 세계 가운데 우뚝 선 위대한 나라가 될 수 있었습니다. 미국은 꼴찌가 된 남을 섬길 때 진정으로 위대한 나라, 하나님께서 쓰시는 도구와 같은 나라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생각해 본다면 미국이 다시 위대하게 될 수 있는 일은 그린란드를 빼앗고 그리고 파나마 운하를 빼앗고 그리고 세계 모든 나라들을 가난하게 만들면서 자기만 부유하게 되는 그 길을 통해서 가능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겸손히 다른 나라를 섬기고 다른 나라를 도울 때뿐입니다. 그것은 우리 모두에게도 적용되는 진리입니다. 우리는 남을 위해서 살아갈 때 가장 행복할 수 있고 가장 풍성할 수 있습니다. 남에게 베풀고 살아갈 때 우리는 가장 부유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남을 섬길 때 오늘 말씀처럼 진정으로 큰 자, 그리고 1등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예배를 드리는 교회 학교 어린이들과 청소년들에게 당부합니다. 그리고 청년들에게 당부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미래를 위해서 공부하는 시기에 있습니다. 공부해서 뭐하나 하는 생각 갖지 마시고 남을 섬기기 위해서 열심을 다해서 공부하십시오. 1등이 최고냐? 그거는 1등 한 다음에 이야기하십시오. 배우고 익히는 일에 1등이 되려고 최선을 다하십시오. 하지만 그 이유가 여러분만 부자되고 여러분만 모든 원하는 것들을 다 사서 누리면서 편하게 살려고 한다고 한다면 그 꿈은 참으로 시시하고 초라한 것입니다. 여러분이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될 이유는 예수님처럼 다른 사람을 섬기고 돕기 위해서입니다. 그렇게 남을 돕고 섬길 때 여러분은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큰 사람, 가장 위대한 사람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공부하는 이유가 높은 자리에 올라서 돈과 명예를 얻기 위한 것이라고 한다면, 출세가 그 이유라고 한다면 그것은 참으로 비참하고 불쌍한 일입니다. 우리가 흔히 고위직 공무원, 고위직 공무원 얘기합니다. 높은 자리에 있는 공무원이란 얘기입니다. 그런데 영어에서 공무원은 civil servant입니다. Civil servant. 즉 공무원은 시민의 종이자 시민의 머슴이라는 얘기입니다. 머슴은 이전에 부농이나 지주에게 고용돼서 그 집의 농사일이나 잡일을 해주고 하루하루 품삯을 받던 사내를 일컫는 말이었습니다. 공무원이 시민의 종이고 머슴이라면 그 주인은 바로 시민입니다. 그 시민이 가방끈이 짧든 길든 부유하든 가난하든 시민이 주인이고 모든 공직자는 그 시민을 섬기는 종과 머슴이 되어야 됩니다. 종이 어떻게 고위직 종이 있겠습니까? 종은 종일 뿐입니다. 물론 이것은 민원실에 가가지고 공무원들을 마치 자기 그 종처럼 부려가면서 갑질을 하면서 공무원들을 정신적으로 괴롭히는 민원인들이 잘하고 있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사실 그렇게 해서는 안 되겠죠. 다만 이 공무원이 모든 시민의 종이고 머슴이라는 얘기는 공무원이 가장 위대해질 수 있는 때는 권력을 휘두르고 시민들을 발 아래 두면서 그 시민들을 억압할 때가 아니라 시민을 섬기기 위해서 뽑히고 고용된 사람들답게 겸손하게 시민을 섬길 때 그 공무원은 가장 공무원답고 그리고 가장 위대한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에게는 다른 사람에게서 대접받고 섬김을 받는 사람이 위대한 사람이 아닙니다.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큰 사람, 진정으로 위대한 사람, 진정한 천국에서의 1등은 남을 대접하고 남을 섬기다가 하나님 앞에 간 사람입니다. 오늘 예배를 드리는 사랑하는 동광교회 하늘가족 여러분, 하나님은 이웃을 섬기는 교회, 이웃을 복되게 하는 교회가 되라고 저와 여러분을 부르셔서 한 몸 있고 한 교회가 되게 하셨습니다. 이 점을 잊지 마십시오. 늘 남을 섬기는 꼴찌처럼 보이는 그 사람이 진짜 1등입니다. 남의 섬김만 받는 사람은 1등처럼 보이지만 사실 꼴찌라고 하는 이야기를 우리 주님께서는 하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이 말씀을 잊지 마십시오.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반드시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반드시 높아질 것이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우리를 존귀케 하셔서 다시 낮은 곳에 임해서 이 세상에 그늘진 곳에 있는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들을 섬기고 그 이웃들의 친구가 되어주라고 우리를 보내신 주의 거룩하신 뜻을 저희가 다시 기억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1등이 되되 꼴찌를 섬기는 1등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주님 안에서 정말로 부유해지되 그 부유함을 가지고 세상의 가난함과 배고픔을 치유하며 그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아름답게 세워가는 주의 손길이 되기 위해서 부유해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